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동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뚝, 정하선. 말뚝은 뿌리 없어도 뿌리 박고 사는 나무. 큰 비에 반쯤 무너진 방천의 아랫도리를 제 힘 다해 어깨로 떠받들어 괴어주고 있다. 어딘가 떠나고 싶어 뿌리조차 자르고 왔지만 여기가 제 살 곳인 양 온몸 절반이 땅속으로 빠져들어도 어깨로 방천을 떠받치고 있다. 네, 이 동시는 제 동시집 도깨비바늘에 실려있는 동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